김재익은 천구백삼십팔 년에 일제시대에 태어났어.
아, 일제시대?
응.
대박.
무려 육남 삼녀 중에 막내.
아,
<laughs> 어머니가 김재익을 출산하기 직전쯤에 그 어떤 스님이 집 앞에 지나가면서 시주를 부탁을 했는데, 어휴, 훌륭한 아기씨를 가지셨습니다.
음, 음,
장차 크게 될 아이고 끝까지 효도할 아이입니다.
아, 대박.
이렇게 얘기를 덕담을 하셨대.
응,
자식이 너무 많이 낳아가지고 고민 걱정이 많으셨던 찰나에 그 덕담 덕분에 되게 힘을 가지고 출산을 하셨다네.
음,
아버지는 교육을 꽤나 잘 받은 이제 부자셨는데 그 동네에서 되게 인심도 후하다고 평판 좋으신 분이셨어.
음,
부모님은 이제 자식들이 좀 좋은 곳에서 교육받게 하고 싶으셔가지고 서울에 집 한 채 하나 얻어가지고 어머니가 거기 상주하고 자식들이 이제 로테이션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렇게 하셨지.
음, 음,
이제 일제시대가 끝나고 해방이 되고 김재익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쯤에 서울로 갔어.
음,
이제 전학을 가서 어머니와 함께 살게 된 거지.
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형 누나들이 되게 좋은 분이시고 공부도 잘하시고 잘 배운 분들이어가지고 김재익은 되게 좋은 가정 분위기 안에서 바르게 잘 자랐지.
음, 음,
사랑 듬뿍 받으면서 막내니까 또 구남매 중에 여섯 명이 서울대에 갈 정도로 뭐 another class 집안이어가지고 김재익도 어린 나이부터 글 배우고 책도 좋아하고 이랬지.
음, 음, 음. 어, 대박이다. 음,
호기심 천국이었던 이제 김재익한테 형 누나들이 열심히 토론 상대 대주고 말버릇이 대주고 해가지고 그것들이 이제 나중에 김재익이 토론의 명수이자 설득의 명수이자 브리핑의 달인이 되는데 한 몫을 하게 된 거야.
음, 음, 완전 오빠네.
<laughs> 그러니까 누가 알았겠어. 그 실력이, 그 설득 솜씨가 훗날 대통령이 될 어느 군인을 완전히 시장경제 신봉자로 만들어버리는데 일조하게 될 줄은. 김재익은 기계 만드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막 집에 있는 기계들 만지다가 막 다 부시기도 하고 그러다가 실력이 좀 늘어가지고 이제 웬만한 기계는 막 고쳐서 쓸 수 있게 되기도 하고, 미군 부대 주위의 쓰레기통에서 뭐 기계 관련 영어 잡지 주워다가 기계 열심히 공부하면서 막 형 누나들한테 단어 물어가면서 영어 공부도 막 독학으로 했어.
음, 음, 음.
어, 이런 평화로운 삶이 언제 끝났을까?
우와, 끝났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이 쳐들어왔지.
아, 아이고야.
당시 정부가 서울을 끝까지 지키겠다고 발표를 해버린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못 갔는데 김재익의 가족도 그중에 하나였어.
음,
그때 어머니랑 같이 서울에는 장성한 세 아들, 토끼 같은 세 딸, 그리고 <laughs> 열두 살 먹은 꼬맹이 김재익 이렇게 같이 있었어.
음,
어머니는 이 자식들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엄청 고민을 하셨겠지.
음,
그래서 고민 끝에 일단 가족들이 흩어져야 된다.
오,
그래서 딸들이라도 아버지가 있는 충청남도로 다시 가야 된다.
음, 음.
이렇게 결정을 내린 거야. 근데 이때 김재익이 대뜸 자기가 누나들을 지키겠다고 따라 나서겠다고 이렇게 한 거야.
어, 귀여워.
어, 그래서 어머니 입장에서 사실 뭐 그 꼬맹이가 귀엽기도 했겠지만 사실 피난길에 뭐 차도 없고 뭐도 없는 시절에 걸어서 가야 된단 말이야. 서울에 충청도까지. 근데 여자 셋에다가 이제 막내 열두 살 먹은 꼬맹이까지 얹어서 보낸다는 게 말도 안 되게 걱정되는 일이었는데, 그래도 여자 세 명 보내는 것보다는 남자가 한 명 그래도 끼는 게 열두 살이라도 낫다라는 생각에 김재익까지 껴서 같이 이제 그 피난길을 간 거야.
음, 음, 대박. 음,
진짜 오만 고생 다 하면서 수십 일이 걸려가지고 겨우 천안 쪽에 이제 도착을 했어.
음.
근데 거기서 들려오는 소식은 아버지가 공산당 놈들한테 끌려갔다 이거야.
헉, 어떡해.
아버지가 지주 출신이었기 때문에 공산당에 끌고 가서 잔인하게 죽인 거야.
헉, 진짜?
뭐 당시에는 이제 그 누나들이랑 김재익은 그 사실을 몰랐고 그냥 아버지가 끌려갔다는 소식만 듣고 여기를 떠나달라 이런 부탁을 마을 사람들한테 받아가지고 어, 갈 데도 없어서 엄청 고민 고민하다가 큰 누나가 이제 대구에 아는 사람이 있다는 게 생각이 나가지고 또 대구까지 또 그 먼 길을 또 떠난 거야.
음. 음. 음.
대구 갔는데 뭐 대구는 뭐 피난민들을 바글바글 해가지고 발구석 붙일 데가 없어.
음.
그 아는 분이 뭐 도와주려고 해도 자기도 도와줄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 겨우 그분의 친척이 뭐 과수원 같은 거 하나 하는데 그 근처에 창고에서, 과수원 창고에서 이제 네 남매가 묵게 된 거지.
음. 음.
떨어진 사과 주워 먹으면서.
음.
다행히 그분이 되게 인심이 좋은 분이셔가지고 뭐 전쟁통에 누가 사과를 사, 재고로 남아있는 사과를 갖다가 뭐 장사라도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시장통에 나가가지고 내 남매가 이제 막 사과 판에 깔아 놓은 거야.
음.
근데 뭐 누나들 뭐 그 시대 여자들이 이렇게 막 시장통에서 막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었지.
음.
해보진 적도 없었고 하니까 꼬맹이 혼자서 김재익 혼자서 사과사사 사과사사 하면서 이렇게 막 그걸 했는데 뭐 그것도 되게 형편없는 수익밖에는 도움이 안 됐지.
음. <gasps> 음. 음.
그러다가 이제 큰 누나는 결국에는 부산으로 떠나서 일자리를 알아보고 잘 곳을 알아봐야겠다 생각해서 부산으로 떠났고 먼저 누나 두 명과 김재익만 남았어.
음. 음. 음.
김재익이 시장통에 나가서 자기가 뭐라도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막 일거리를 막 계속 찾은 거야. 근데 삼 일을 찾았는데 아무것도 없어.
음.
그러다가 이제 미군 부대 앞에 서성거리다 도착을 했는데 쓰레기가 막 널려져 있는 걸 보고 김재익이 그냥 미친놈처럼 갑자기 막 그 쓰레기를 막 다 줍기 시작한 거야.
음. 음.
그래서 미군들이 막 처음에 그걸 보고 웃다가 그중에 어떤 한 명이 김재익을 불러가지고 부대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어.
음. 음.
이것저것 물어보려 하는데 막사 안에 들어서자마자 뭐 앉으라고 뭐 하기도 전에 김재익이 바로 빗자루랑 쓰레받기부터 보고 바로 그 막사 안에 막 청소하기 시작한 거야.
아, 어머나.
또 미친놈처럼. 그러고서는 왜 그러는 거냐라고 미군이 물어보니까 그 <laughs> 잡지에서 배웠던 독학한 그 영어 실력을 갖다가 막 몸짓 발짓 섞어가면서 일자리를 달라.
음. 음.
난 이제 먹을 게 필요하다.
어.
배가 고프다.
음.
뭐든지 시켜주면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막 영어로 해가지고 알고 보니까 그 미군이 장교였던 거야.
음.
어, 헌병 장교여가지고 그분이 김재익을 자기의 이제 심부름꾼으로 하우스보이로 이제 쓰기로 한 거지.
어. 음. 음.
그래서 김재익이 막 먹을 거 잔뜩 얻어가지고 오고 급료도 받고 이런 생활이 시작이 된 거야.
음. 음.
누나들 엄청 기특해했지.
음.
열두 살 꼬맹이니까. <laughs> 그 미국 장교는 김재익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나중에 입양도 하고 싶다고 막 이렇게 할 정도였어.
음. 음.
그래서 입양 시도를 한 적도 있어.
음. 음. 대박.
그래서 그 큰 누나 있는 부산까지 그 미군 장교가 태워주기도 하고, 부산에서도 김재익은 미군 부대에서 일하면서 나중에 혼자서 그 미군 차 얻어 타가지고 어머니를 모셔오기도 하고, 이렇게 전쟁 삼 년 동안 김재익은 아버지와 형 세 명을 잃었어.
음. 아, 어. 아, 울것 같아.
사실 근데 역사의 결말을 아는 우리는 김재익도 자신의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북한 공산 정권의 손에 의해서 목숨을 잃게 된다는 사실을 알잖아.
음. 음.
그 아이러니를 알잖아.
음.
참 슬픈 일인 거지. 뭐 어쨌든 김재익은 이 고난 가운데서 완전 성숙한 어른이가 돼버렸어.
음.
이제 집 살림이 가난해졌으니까 신문 배달을 하면서 고등학교를 다녔거든.
음.
그래서 아침에 신문 배달하다가 <laughs> 담임 선생님 만나버린 거야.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네가 공부도 잘하고 품행도 좋은 애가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었냐.
음.
내가 봤을 땐 너는 검정고시를 치러가지고 지금 바로 대학에 가야 된다.
음.
그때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거든.
음.
김재익 보고 너는 천재니까 무조건 붙을 수 있다. 확신을 줬어.
음.
그래서 김재익은 검정고시를 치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서울대를 갔어.
와, 대박.
그때 이제 물리대 정치학과에 입학을 해가지고 학교를 다녔고, 같은 물리대 안에 있는 불문과였던 이순자 씨를 만나서 결혼을 하지.
음. 음.
그 이순자 씨는 되게 젊은 시절 사진 보면 되게 이쁘시거든.
음.
완전 샌님 같은 스타일의 김재익이 그 성비가 한 삼백 대 이십 막 이 정도였단 말이야.
음.
극악의 남초였는데 그런 곳에서 이제 그분을 꼬셨다라는 게 놀라운 일이죠, 어떻게 보면.
음. 음.
대학 졸업하고 이제 취직을 해야지.
음.
뭐 요즘 사람들은 옛날에는 취직이 잘 됐고 지금은 뭐 취직이 안 돼서 막 힘들다 이렇게 하지만 그것도 다 한참 지난 전두환 시대 이후에나 일이고, 그 당시 전쟁 이후에 한국은 뭐 진짜 일 구하기 어려웠어.
음. 음. 음.
공채 채용을 하는 데가 언론이랑 은행이랑 중앙정보 그 세 군데밖에 없었어.
음.
근데 이 어려운 시절에 김재익은 한국은행, 그러니까 중앙은행에 수석으로 합격을 해버린 거야.
오.
그것도 한국은행은 이제 항상 상대 출신들이 수석을 해왔거든.
음.
근데 김재익이 최초로 물리대 출신인데 문과 나부랭인데 수석을 해버린 거야.
어.
근데 김재익은 왜 하필 한국은행에 들어갔을까? 정치 외교를 전공했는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약소국의 외교관이 할 수 있는 게 너무 적은 거야.
음.
뭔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
음.
그래서 일단 경제가 살아나고 나라가 선진국이 돼야지만 문과가 돼도 되겠다.
음.
그래서 경제를 공부해서 나라에 기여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 거지.
어.
한국은행 안에서도 사실상 뭐 일을 한다기보다는 연구기관이라 할 수 있는 조사부에 들어가서 거기서 일을 시작했어.
음.
수석이라서 이제 자기가 지원할 수 있었거든, 부서를.
음.
이 직장에서 배려를 해줘가지고 서울대에서 석사 과정까지 이제 따면서 조사부에서 열심히 경제 공부를 한 거지.
음.
김재익의 성격을 보면은 되게 착하고 주위 사람들한테 엄청 온화하고 배려심이 깊고 이런 스타일인데 되게 또 자기만의 색채가 엄청 뚜렷한 사람이란 말이야.
음.
항상 옳은 걸 추구하려 하고 양심을 지키면서 살려고 하는데 그 당시 시대 상황이 너무 혼란스럽다 보니까 사람들 눈에는 그게 되게 약간 좀 또라이로 보였던 거지.
음.
예를 들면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서울대 어느 수업에서 시험을 보는데 교수님이 이제 시험 문제를 딱 칠판에 써놓고 나간 거야.
음.
근데 문제가 수업 때 다뤄본 적도 없고 교과서에도 안 나와 있는 내용이야.
음.
상황 이러니까 뭐 오픈 북이라는 말은 없긴 했는데 그냥 오픈 북이겠지. 교수님이 나갔으니까 여기저기서 막 책 막 뒤지면서 이렇게 막 해.
음.
그 김재익 옆자리에 훗날 한국 행정학계의 원로가 되는 배광기라는 분이 앉아있었거든.
음. 음.
친한 선배였어.
음.
배광기도 열심히 참고서를 뒤적거리면서 시험을 보기 시작하는데 김재익이 혼자 뭐 책도 없이 끙끙대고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자기 다 보고 빨리 김재익한테 좀 하지 보고해라 이렇게 하는데 김재익이 씩 웃으면서 이렇게 받았어.
음.
근데 <laughs> 시험이 끝날 때까지 뭐 그 참고서를 펼쳐 보지도 않는 거야. 계속 끙끙거리면서 혼자 풀고 있어.
음. 음.
그다음 시험 다 끝나고 이제 배광기한테 다시 책 줘서 어, 형 고마웠어요 이러면서 이렇게 주는 거야.
어, 어머나.
자기한테 그 호의를 베풀어준 선배 민망하진 않게 하고 싶은데 또 자기 양심을 지키고 싶었던 거지.
음.
옳은 일을 하고 싶었던 거야.
음.
약간 이런 스타일.
음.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그 당시에는 이제 한자를 막 엄청 많이 쓰고 무조건 막 가로로 안 쓰고 세로로 막 문서를 썼거든.
음. 음.
근데 자기 딴에 그게 너무 비효율적인 거야.
음.
그래서 막 무조건 가로로 막 쓰기 시작하고 한글 쓰고 그러면 선배들한테 조 터져.
오.
아, 뭐하니 이 새끼 이러면서 막 욕 엄청 얻어먹고, 그러면 또 씩 웃으면서 계속 또 가로를 쓰고 <laughs> 한글 쓰고 이런 스타일이란 말이야.
음, 음,
나중에 이제 한국은행 총재가 됐던 김명호라는 분이랑 남산 산책을 그렇게 자주 갔대.
음,
산책을 할 때마다 하던 말이 하늘 갑자기 쓱 보더니 오토바이를 타면서 달리고 싶다라는 거야.
음,
샌님 같고 선비 같은 스타일이었지만 언제나 마음 한구석에는 세상으로 용솟음 치고 싶은 그런 이상이 있었던 거지.
음,
이 무렵에 이제 결혼도 하고, 결혼도 엄청 반대가 심했거든. 김재익이 건강 문제로 군면제였거든. 아버지가 그게 좀 걸리셨던 거야.
음, 음, 음.
그 이순자 씨 아버지가.
근데 또 토론으로 잘 풀어냈어.
<laughs> 다행히 그건 아니고 이번에는 실력으로 보여줬지. 무슨 실력이냐면은 워낙에 김재익이 이제 알뜰하게 저축도 잘하고 그 돈을 막 정말 성실하게 모아가지고 자기 능력으로 집을 지었어.
응, 응. <gasps> 진짜?
집을 지은 것도 건축업체에 뭐 의뢰를 한 게 아니라 자기 손으로 직접 지었어. 뭐 기계 잘 다루고 하잖아.
응.
이런 모습을 보시니까 이제 허락을 하신 거지.
음,
그래서 그때 김재익의 첫 신혼집이 자기 손으로 직접 지은 거였는데 어디 있는 거냐면 녹번동이라고.
음.
우리 옛날 유튜브 채널 첫 영상이지. 그 북한산 자락 있는 거기.
어, 어.
거기 쪽이야.
아, 진짜?
응.
대박. 거기 지나갔을 때, 어, 여기 김재익이 지었던 그 녹번동 근처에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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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도 몰랐어. 이번 처음 알았어.
아, 그래?
어. 직장 생활을 이제 하면서 경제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좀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다는 욕구가 점점 커졌어.
응.
그래서 미국 유학을 알아보다가 서강대 경제학과의 유명 교수인 남덕우라는 사람, 훗날 박정희 경제의 핵심 인물이 되는 그런 사람한테 찾아가서 뭐 상담도 받고 그랬어.
응. 우와. 어.
그러다 기회가 온 거야. 미국의 하와이 주립대학교에서 생활비 포함 전액 장학금을 지원해주겠다고 해가지고 하와이로 유학을 가게 됐지.
음,
한국은행도 이제 김재익 같은 천재가 열심히 더 공부할 수 있도록 봉급을 막 가족들한테 막 엄청 미리 주면서 남은 어머니의 생활도 이제 보장이 됐고, 하와이에서 이렇게 경제학 석사를 따고 한국은행으로 다시 복귀할 생각이었는데 한국은행 총재한테 갑자기 하와이 대학교에서 편지를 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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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학생은 너무 우수하니 미국 본토에 있는 좋은 대학교에서 더 공부를 하게 해달라.
어, 어, 어.
이렇게 편지를 쓴 거야. 하와이 대학교 관계자가. 그래서 김재익은 스탠퍼드 대학교로 가가지고 경제학 박사 과정을 시작하는 거야.
에이, 대박이다.
그리고 스탠퍼드에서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꿀 위대한 만남이 이루어지지.
응.
김재익이 미제스를 만나버린 거야.
미제스?